얼마 전에 그런 기사를 봤어요. 청년, 청소년 사망 원인 1위가 뭔지 아십니까? 네? 네, 자살이에요, 자살. 그런데 문제는 30, 40대는 자살률이 갈수록 지금 줄고 있는데 이 10대 자살률은 9%가 올라갔고 20대 자살률은 12.8%가 급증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원인을 이제 조사한 결과 청소년은 성적, 진학 문제, 청년은 직업 문제, 특히 코로나를 지나오면서 이 문제는 미래와 연결되면서 염려로 인한 극도로 불안감, 우울감, 어떻게 될까, 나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이런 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절망의 구렁텅이 낭떠러지로 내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염려라는 것, 이 사전적 정의는 이래요. 염려. 앞일에 대하여 여러 가지로 마음을 써서 걱정하는 것. 이게 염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루어지지도 않은 것. 여러 가지를 마음을 써서 걱정하는데 어떤 것을 걱정하느냐? 이미 이루어진 것, 이미 했던 것, 이것이 아니라 앞으로 될 일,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가지고. 그러니까 뭐 학생들은 시험 못 보면 어떡하지? 대학 못 가면 어떡하지? 좋은 직장에 못 들어가면 어떡하지? 나의 미래는 안 되면 어떡하지? 걱정하고 염려, 이것이 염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염려를 그냥 놔두어 버리면, 염려할 수 있지 뭐, 걱정할 수 있지 뭐, 그냥 그대로 내어버리면 그 염려가 나를 끌고 간다라는 거예요. 내가 염려하는 대로 나를 이끌고 간다라는 것입니다. 왜냐? 염려는 나의 마음과 생각의 뿌리를 내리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흔히 그런 말이 하잖아요. 뭐 마음 먹기 달려있어. 뭐 요새 뭐였죠? 그 꺾이지 않는 마음 뭐 있잖아요. 뭐 그래서 뭐 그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우리가 뭐 16강에 갔습니다. 그러니까 마음 먹기에 달려있다. 꺾이지 않는 마음이 중요하다. 그런데 맞아요. 사실이에요. 내 마음에 무엇을 담고 있느냐가 내 육체가 그렇게 반응을 해요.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무슨 마음을 품느냐가 내 몸을 움직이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서 23장 7절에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러니까 네 마음이 너를 표현한다. 그 마음이 바로 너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잠언서 또 4장 23절에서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서 더욱 내 마음을 지켜라. 야, 너 마음을 지켜야 돼. 왜냐하면 생명의 근원이 이에 남이라. 예? 그러니까 마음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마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마음이 중요한 것은 이 마음이 믿음을 담는 그릇이기 때문이에요. 믿음을. 그러니까 내 마음에 문제가 생기면 내 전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내 전체가. 이 가나안 정복을 할 때 이 여리고성은 철옹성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가나안 땅에 이 여리고성을 왜 이렇게 쉽게 공략을 못하느냐?
어느 성벽보다 두꺼웠어요. 진짜 너무너무 두꺼웠대요. 그래서 감히 어떤 누구도 도전할 수 없는, 그런데 그 성벽 하나가 무너지자 순식간에 여리고 성이 완전히 함락이 됐어요. 마찬가지로 마음의 성벽이 무너지면 우리 전체가 흔들려요. 우리의 삶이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벽을 무엇이 무너뜨리느냐? 바로 염려가 무너뜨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염려가 마음에서 뿌리를 내리고 자라면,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이 반응하는 게 뭐냐면 자신의 삶을 쾌락으로 끌고 가요. 그것을 잊기 위해서. 막 술을 마시거나 어떤 다른 쾌락을 통해서 현실을 떠나게 만들게 하거나, 뭐 꼭 술은 아니어도 막 먹는 거, 막 먹방 있잖아요, 먹방. 그것도 어떤 면에서는 먹방이 왜 잘 되느냐? 염려가 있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그 먹는 것으로 뭔가 그 지금 현실을 잊어버리려고 하고 내 스트레스를 풀어버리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 염려는 인간을 우울증으로 끌고 가요. 염려를 놔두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 나는 안 되는구나. 할 수 없구나. 우울증으로, 어머, 나는 안 되니까 포기해야지. 난 그냥 그렇게 살아야지. 그리고 심각할 때는 결국은 자살로까지 끌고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염려가 있으면 우리는 그 염려에 매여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보면 염려가 갑자기 하나의 내 마음 가운데, 내 생각 가운데 탁 자리를 잡으면은 온통 그 생각뿐이에요. 아직 안 이루어졌는데, 아직 안 이루어졌는데, 이루어지지 않은 일이 현실에 마치 이루어진 것처럼 막 내 인생이 막 끝난 것 같고 막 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고 막 그래서 어떤 일이, 자그마한 일이 일어나면 드디어 일어났구나. 드디어 큰 일이 생겼구나. 작은 일인데도 불구하고 아, 나는 이제 끝났구나. 그렇게 스스로 크게 놀라고 자포자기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염려는 해결해야 돼요. 내가 염려를 품고 있으면 물고기가 낚시 바늘에 그 미끼를 잡고 매달려 있는 것처럼 여전히 나는 바닷가에 있는 것처럼 내 삶을 내가 산다라고 착각하면서 그 염려에 매달려서 끌려다닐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염려를 처리하는 방법을 세상은 줄 수가 없어요. 왜냐, 영적이기 때문에 내 마음의 것은, 내 생각의 것은 세상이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방법이 무엇이냐? 기뻐해라 라는 거예요. 좀 안 맞죠? 아, 염려가 없어야지 기뻐하는데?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우리의 생각은 그래요. 염려가 없어야지 기뻐한다. 이게 세상 방법인데 하나님은 너 염려가 있냐? 기뻐해라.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기쁨을 회복해라. 느헤미야 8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 힘이라. 이게 느헤미야가 얘기할 때 이때가 어느 때였냐면 포로 생활로 정말 불안과 기근, 그리고 이스라엘은 완전히 쑥대밭이 됐어요. 쑥대밭이 돼가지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는데 뭐 나만 아는 것도 하나도 없고, 이제 막 어떻게 해야지? 진짜 이거 어떻게 다시 일구지? 생각해보세요. 막 이제 지금 우리가 전쟁 상황 보잖아요. 막 다 쑥대밭 된 거. 그런 데서 다시 와가지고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어떻게 우리가 삶을 살아나갈 수 있지? 막 이런 고통, 염려, 걱정, 근심으로 가득 차 있을 때 느헤미야가 갑자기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야, 근심하지 마. 근심하지 마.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다. 너 하나님을 기뻐해라. 그러면 일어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일어설 수 있다. 환경이나 상황이 아니라 다 없어도 기뻐해라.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면 다시 일어날 수 있다. 그래서 실제로 느헤미야가 그 예루살렘 성벽을 며칠 만에 완공합니까? 단 52일 만에 그 성벽을 완공을 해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여호와를 기뻐했더니, 하나님을 기뻐했더니 그 염려는 떠나가고 그 주어진 것. 그래서 이것을 우리의 삶에서 했을 때 52, 우리 1년이 몇 주예요? 52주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갖다 붙이는 거예요. 50일 만에 완공됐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올해 하나님을 기뻐하면 52주 동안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보호해 주신 걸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염려랑 상관없이. 예? 믿습니까? 예? 그래서 마찬가지로 기쁨을 통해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축복과 능력으로 다시 세워갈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염려가 내 삶을 무너뜨린다면 기쁨은 반대로 내 삶을 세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염려를 붙들 필요가 없어요. 가짜예요. 가짜라니까요. 기쁨은 진짜고, 또한 기쁨은 우리를 온전케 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 10절에 내가 이르기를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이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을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 곧 강함이니라. 우리가 얼마나 연약합니까? 그렇잖아요. 뭐 목사라고 해가지고 뭐 날마다 기뻐요. 뭐 목사라고 뭐 특별한 똑같아요. 어떻게 보면 더 연약해요. 부족해요. 그런데 하루에도 몇십 번씩 변하는 내 감정, 내 미래에 대한 염려, 내 자신을 볼 때 너무 연약한데 오히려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만을 기대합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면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우리를 더 강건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쁨이라는 것은 엄청난 능력이에요. 기뻐할 수 있다는 것은.
그렇게 내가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있다면 어쩌면은 내가 그것을 기뻐하지 못하고 내 삶의 기쁨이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2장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집에서 물로 포도주를 변화시키는 이적을 행하세요. 이적, 그 표적을 행하시는데 이 포도주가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포도주 그냥 뭐 우리 결혼식장 가도 뭐 이렇게 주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 이스라엘에서 이 포도주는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그 잔치를 더 기쁘게 만드느냐 아니면 그 잔치를 완전히 그냥 뭐 파토를 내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이 포도주가 떨어지면 불편한 일이 아니라 그 잔치집을 준비한 사람의 체면이 완전히 깎이고 뭐 손님들에 대한 엄청난 결례, 뭐 심지어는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신랑과 신부의 결혼 생활에 불운이 닥칠지도 모른다 정도로 이 포도주의 역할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가나 혼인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거예요. 한참 아시죠? 이게 술 마시나면 막 마실 때 막 흥이 막 돋을 때 술이 딱 떨어졌어. 그럼 뭐라고 해요? 아 정말 짜증나네. 뭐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막 기쁨이야. 그래서 기쁨이 상실될 그때, 모든 기쁨이 사라져 갈 때, 혼인잔치는 기쁨의 장소인데 슬픔의 장소로 버릴 수밖에 없는 그때 예수님이 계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고, 만드신 포도주는 이전 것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최상품이었다라는 거예요. 아시잖아요. 술 마시고 나면 나중에는 술이, 내가 술을 마신지 술이 나를 마신지 모를 정도로 되는데, 이 사람들이 먹으니까 야, 이 좋은 포도주를 지금 내놓으면 어떡하냐. 이 놀라운 이 맛있는 포도주를. 그래서 혼인잔치가 더 큰 기쁨이 됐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잘 보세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첫 번째 행한 표적이에요. 첫 번째 행하신 이적. 우리가 생각할 때 예수님이 첫 번째 행하신 이적 하면 뭔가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실 것 같은데, 첫 번째 행하신 게 기쁨을 회복시키셨다는 거예요. 첫 번째 이적이. 그러니까 우리에게 우리 인생에서 필요한 게 뭐냐? 기쁨이 회복되는 거예요. 염려나 걱정에 매달린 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너에게 먼저 필요한 것은 기쁨이 회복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뻐하며 살기를 원하시는 그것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염려가 아닌 기쁨으로 내 마음도 생각도 어떻게 채울 수 있을까? 쉽죠. 첫째, 하나님께 나의 염려를 맡기는 거예요. 맡겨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염려하고 있다면 무엇 때문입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왜 염려하냐? 아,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내가 할 수 없고, 아, 내가 할 수 있는 거라면 우리 염려하지 않아요.
밥 먹을 때 염려하는 사람 없어요. 내가 먹으면 되니까. 그렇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해야 하는 거, 운전할 때도 이거 염려하지 않아요. 내가 운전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없는 것, 그러니까 미래도, 미래에 대한 염려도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염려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자, 포도주가 다 떨어져서 이제 잔치가 끝났다고 염려한다고 해결되는 건 없어요. 해결할 수도 없고. 그런데 예수님께 가지고 나오자 해결이 됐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내 삶에서 나의 문제를 내가 책임지면 안 돼요. 그냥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계속 말하는 거예요. 될까 안 될까가 아니라 안 돼요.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어차피 안 돼요. 맡기는 거예요. 도와달라고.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야, 맡겨야 돼. 다 맡겨라. 그냥 맡기라가 아니라 다 맡겨라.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케어해 주겠대요. 케어해 주겠대. 원스톱, All care. 아시죠? 요새 막 그거 뭐 비데도 뭐 이렇게 막 다 all care 해주더라고요. 막 다 해준대요. All in all, all in one이죠. 막 다 해준대요. 맡기기만 하면 다 해주겠다. 염려를 없애주는 것뿐만 아니라 너의 삶을 케어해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빌립보 4장 6절에 오늘 본문에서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대신 너희가 할 일은 뭐냐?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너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그것도 감사함으로 아뢰래요. 아, 정말 염려가 나는데 어떻게 감사합니까? 왜냐? 하나님이 해주실 거니까. 야, 너 하나님을 믿냐? 너 예수 믿는 사람이야? 그럼 맡겨. 내가 해줄 거야. 그러니까 감사함으로 맡겨. 염려로 맡기지 말고. 그래서 시편 126편 5절 6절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그러니까 오늘 염려 때문에 하는 눈물의 기도, 그 간구를 통해 너의 내일, 너의 미래는 기쁨으로 보장해 주겠다라는 거. 기쁨의 열매를 먹게 해주겠다라는 거. 맡겨야 돼요. 맡기면. 여러분 솔직히 저한테 1,000원을 맡겼는데 제가 일주일 후에 10,000원을 준다. 10,000원을 냈는데 10만 원을 준다. 맡겨요, 안 맡겨요? 당연히 맡기죠. 예? 정말 뭐 100원이라도 맡길 거예요. 어떻게든. 그거랑 비교할 시 너의 염려를 맡기면 기쁨으로 바꿔주겠다. 기뻐해라. 그러면 너의 삶이 풍성해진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 염려 때문에 너의 눈물의 기도를 보장해 주기 때문에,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4절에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마라. 야, 내일 어떻게 될까 염려하지 마.
아, 내일 어떻게 살지? 내일 시험 있는데, 내일 뭐 회사에 뭐 프로젝트가 있고 내가 뭐 해? 야, 하지 마! 염려하지 마! 왜냐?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거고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왜냐? 내일 일은 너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거니까. 내일은 하나님의 것이므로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염려하지 말고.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 그래서 오늘을 우리가 내일 일을 염려하면서 오늘을 산다면 내일은 염려가 되지만 내일 일을 오늘 맡기면, 미래에 대해서 하나님께 내가 기도하면 내일은 축복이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관장님이 안 나오셨는데 이 관장님 그 지지난주 원래 이렇게 말씀드리고 간증을 해야 하는데 그 우리 이제 스파링을 하다가 한 친구가 좀 스스로 넘어져가지고 중학교 3학년 여자아이였는데 어깨가 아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딱 갔는데 이 쇄골이 골절이 됐어요. 골절이 돼가지고 하는 얘기가 이거 수술해야 할지 왜냐면 뼈가 진짜 이렇게 됐대요. 이게 너무 심하게 우리가 봤을 때는 그냥 넘어진 거였는데 이렇게 됐대요. 그래서 이제 관장님도 뭐 너무 이제 그냥 사고니까 막 너무 마음이 힘들었는데 월요일 날 이제 그게 금요일 그 목요일 날 있었고 이렇게 주일 예배를 드리고 나서 월요일 날 이제 관장님을 만나게 됐는데 아, 형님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자기가 정말 너무 마음이 그 친구가 막 아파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기도를 했대요. 이거 좀 도와달라고, 치료해달라고. 그냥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르지만 그냥 하나님한테 도와달라고 했대요. 그런데 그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뼈가 이렇게 붙었대요. 그래서 그냥 놔두기만 하면 된대요. 수술할 필요도 없고 너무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누가 맞춘 것처럼. 누가 맞췄겠어요? 하나님이 맞춰주신 거죠. 그렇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너무 막 아, 진짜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갖고 제가 관장님, 저가 기도를 부탁하겠습니다. 그때 아예 아니에요 했는데 <laughs> 하여튼 예, 염려, 얼마나 염려가 돼요. 근데 맡겼더니 정말 하나님이 기쁨으로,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기쁘잖아요. 이렇게 기쁨으로 바뀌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마음과 생각을 기쁨으로 채울 수 있는 것은 둘째로 예수님 안에서 내가 기뻐해야 돼요. 기뻐할 일을 주세요가 아니라 내가 기뻐해야 한다는 거예요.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해라. 그래서 못 알아들을까 봐 또 얘기해요. 다시 말하노니 기뻐해라. 그러니까 바울의 심정을 아셔야 돼요. 그냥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아멘 하고 넘어갈까 봐 다시 기뻐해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염려는 내 안에서 하는 거예요. 내 안에서. 그런데 기뻐하는 것은 예수님 안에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안에서는 염려밖에 못했는데 내가 예수 믿는다, 내가 예수 안에 있다, 그러면 기뻐할 수 있다라는 기쁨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기뻐하라는 거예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때문에 십자가에 내 염려, 두려움, 걱정 다 달랐기 때문에 염려가 아니라 나는 기뻐할 수 있으니까 내 입으로 기뻐해라, 시인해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나사로가 살아난 것도 거기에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에 나사로가 살아난 거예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각색병자들 치료받은 것이 어떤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이 거기 계셨기 때문에, 가나안 포도주 사건, 오병이어 모든 사건들이 그 포도주가 있어서 물고기 2마리, 빵 5개가 있어서 해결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거기 계셨기 때문에 해결되신 것처럼 내가 예수 안에 있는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 그러면 기쁨이 넘칠 수밖에 없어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로 인해 기뻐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힘이 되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 때문에 기쁘다. 내 형편, 내 상황은 어떻게 보여도 나는 예수님 때문에 기쁘다. 그러면 기쁨으로 내 삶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 항상 기뻐해라. 항상. Always. 네? 맞죠? 항상. 어떤 기준이 없어요. 그냥 항상. 항상 기뻐해라. 기뻐할 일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아, 기뻐. 정말 뭐 무슨 일이 닥쳤을 때도 내가 입으로 먼저 선포하는 건 예수님 때문에 기쁘다. 그러면 그 환경으로 내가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제 말씀 후 찬양을 나 기뻐하리 이것을 찬양을 하려고 생각하다가 영어로 갑자기 제가 호주 팀이 돼서 그런지 몰라요. 영어로 한번 찾아, 영으로가 아니라 영어로 찾아봤어요. 근데 제가 예전에 기뻐할 때는 아, 기뻐하리, 아, 나 기뻐하겠습니다. 그냥 뭔가 이 정도였다면 그 가사를 보면은 전쟁터에 나가는 병사와 같은 심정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나는 무슨 일이 있어든 기뻐할 거다. 어떤 환경이든 어떤 느낌이든 나는 주님을 기뻐하기로 결정했으니까, 나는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기로 결정했으니까 나는 모든 환경 가운데 기뻐하리라. 막 의지를 다해서 고백하는 거예요. 막 나 기뻐하리. I will rejoice. 나는 진짜 기뻐하리라. 왜 비웃죠? 왜? 왜? 영어 쓸 수 있잖아요. 예? 예. I will rejoice. I will rejoice. 나는 정말 기뻐하겠다. 기뻐하겠다. 그러니까 이 찬양이 막 기쁨의 선언문과 같은 찬양곡이 돼요. 그러니까 올해 염려가 아닌 두려움이나 근심이 아니라 우리 정말 기쁨으로 살아갑시다. 많은 일이 있을 거예요. 많은 일이 주어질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걸어도 시련이 있을 수도 있고 염려가 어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고, 그럴 때 기뻐하는 거예요. 그러면 홍해를 갈라주시듯이 나의 문제가 갈라지는 걸 경험하게 되는 거고, 정말로 그 여리고 성과 같은 그 성이 내 앞에 있다 할지라도 기뻐하는 자 앞에서 그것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정말로 기뻐해 봅시다. 내 느낌이랑 상관없이 예수님 때문에 나 기쁘다. 우리 옆에 사람한테 얘기합시다. 나 너무너무 기뻐. 정말 나 너무너무 기쁘다. 아니 정말 기쁨이 회복되셔야 돼요. 정말 기쁨이, 여러분 기쁘면 정말 내 인생이 변화돼요. 이거는 하나님이 주신 방법이에요. 세상 방법이 아니라 다른 것이, 염려의 문제가 해결돼서 염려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염려는 또 다른 염려를 가지고 다른 염려가 생겨요. 그런데 기쁨을 가진 자는 그 염려랑 관계가 없어지는 거예요. 기뻐합시다. 정말 기쁨으로. 그래서 오늘은 찬양으로 먼저 고백하고 함께 좀 기도하려고 합니다. 우리 정말 나 기뻐하리 우리 찬양하실 때 결단을 담아서 하나님께 좀 막 나 기뻐하리 할 때 하나님을 향해서 나 기뻐하겠습니다라는 고백과 또 자신에게도 야, 나 누구누구야, 나 모든 일에서 기뻐할 거야. 그리고 나를 속이는 더러운 영들한테도 얘기하십시오. 나 기뻐할 거니까 나 속이지 마. 더러운 영들아 저주받고 떠나가. 이렇게 우리 정말 신나게 힘차게 기쁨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